수원 삼성은 또 한 번의 논란을 터뜨립니다. 바로 코어석 운영 이슈이다. 수원 삼성 팬들 사이에서도 찬반이 갈리는데 오늘은 양쪽의 입장을 살펴볼 것이다. 먼저 코어석이 뭔지 살펴보자면 N석의 인원 대비 응원이 아쉬웠다 라고 언급합니다. 그래서 고민한 결과 N스의 N4 일부 좌석에 한해 N석 코어존을 만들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코어존은 298석이 된다 합니다. N석 코어존의 장점은 N석 서포팅의 극대화 및 서포터 간의 마찰을 줄인다고 주장합니다. 티켓을 일괄 구매 후 소모임 및 개인 지지자에게 티켓을 배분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의문인 점은 개인 지지자는 어떤 기준으로 뽑을 것인가 입니다. 추후 확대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찬성 반대 의견을 모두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찬성 쪽부터 가져왔습니다. N석은 supporting을 하는 공간이다. 응원 안 할 거면 E석이나 W석을 가라. 응원 안하고 팔짱 끼고 있는 사람 거슬린다. 깃발이나 우산, 시야 방해한다는 것도 짜증난다. 양보하자 등등 의견을 종합해서 요약한 결과이고, 반대 입장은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블루패스 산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급 나누기 아니냐, 특권 의식이 있어 보인다. 이미 응원은 작년보다 좋았고 강등팀치고 화력이 좋았다. 이렇게 요약해봤습니다. 워낙 의견이 반반으로 갈리고 본인 생각과 다르면 욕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저는 누구의 편도 아닙니다.